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감격과 기쁨이 여러분의 삶에 또 저의 삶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3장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모세에 관한 말씀이지요. 아시는 대로 모세는 태어날 때부터 죽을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그 애굽왕 바로의 딸인 공주의 아들로 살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지요. 40년 동안 왕궁에서 수없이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았던 모세지만 자기 민족에 대한 뜨거운 마음 때문에 결국 살인자 신세가 됩니다. 그리고 광야로 숨어들어 다시 40년을 살게 되지요. 여러분, 모세 나이 40세 때에는 못할 것이 없을 것 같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40년이 흘러가면서 모세는 그저 장인인 이드로의 양을 치는 양치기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 40년의 삶, 어떤 삶이었겠습니까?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I am nothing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그저 40년 전에는 뭐든 할 수 있었던 것 같았는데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저 나이가 많아진 노인에 불과한 이 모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운명을 놓고 통탄해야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 것이 오늘의 말씀인데요. 떨기나무 불꽃을 통해서 그 불꽃이 나무를 사르지 않고 계속해서 타오르는 것을 보고서 그 나무를 통해, 그 불꽃을 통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세의 삶을 생각할 때 I am nothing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의 삶에도 접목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생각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우리 역시 I am nothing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영어로 말하면 크리스찬입니다. 크리스찬은 Christ 플러스 IAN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 Christ를 빼버리면 I am nothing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모세도 우리도 우리 하나님이 없이는, 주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그러한 모세에게 하나님 찾아오셔서 떨기나무 불꽃으로 역사하셨는데요. 이 불꽃의 특징이 뭡니까? 나무에 붙었지만 타버리게 하지 않고 타오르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시대 이 부활 신앙이 바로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뜨겁게 타오르게 할지언정 타버리는, 재가 되게 해버리는 그런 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바라기는 이제 이 부활의 불 가운데, 뜨거운 불 가운데 살아서 우리의 평생이 믿음으로 타오르는 아름다운 복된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